안녕하세요. 성지순례한 남자 이베드로입니다. 오늘은 수원교구 어농성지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짧은 영상 후에 드리겠습니다.
The old me came to town, and I sat beside him at a seaside bar. Slipping through his hands was your photograph. As he let go of everything he knew, I still feel like.
경기도 이천시에 위치한 어농성지는 1795년 을묘박해와 1801년 신유박해 때 순교하신 선조들을 기리고 현양하는 성지입니다. 조선 최초로 성직자를 영입하기 위해 노력했던 첫 번째 교회의 밀사 윤유일 바오로와 동료 밀사 최인길 마티아, 지황 사바를 비롯해 조선 최초의 외국인 신부였던 주문모 신부, 신부님을 자기 집에 숨겨두었던 강완숙 골룸바, 윤유일의 동생 윤유오 야고보, 사촌인 윤점혜와 윤운혜 정광수 부부 등 총 17위의 순교복자를 현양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여주에서 태어난 윤유일 바오로는 양근으로 이주하여 권철신의 문하에 들어가 학문을 닦으며 서적을 통해 천주교를 접하게 됩니다. 그 후 권철신의 아우인 권일신으로부터 교리를 배우고 입교하게 되고 자신의 가족들에게 교리를 가르칩니다. 1789년 교회 지도자들은 북경의 구베아 주교에게 보내는 밀사로 윤유일을 뽑게 되고 그 후 북경을 오가며 조선의 성직자를 파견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도스레메디오스 신부를 조선에 입국시키려는 첫 번째 시도는 실패하였지만 동료 밀사, 지황, 최인길과 함께 성직자 영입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였고 1794년 말에는 마침내 중국인 주문모 신부를 조선에 잠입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주문모 신부가 입국한 뒤에는 윤유일 바오로는 북경교회와 연락하는 일을 담당하였습니다. 그러나 밀고자로 인해 신부의 입국 사실이 알려지면서 체포되고 지황 최인길과 함께 혹독한 형벌을 받고 순교하게 됩니다.
1765년 한양의 역관 집안에서 태어난 최인길 마티아는 1784년 한국 천주교회가 창설된 직후 이벽으로부터 천주교 교리를 배워 입교하였습니다. 마티아는 입교 초기부터 동료들과 함께 이웃의 복음을 전파하는 데 앞장섰으며 1790년 윤유일이 북경교회를 방문하고 돌아온 뒤에는 성직자 영입운동에 참여하였습니다. 당시 그가 맡은 일은 선교사가 은신할 거처를 마련하는 일이었고 한양 계동에 집을 마련하고 선교사가 들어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1794년 12월 24일 마침내 조선의 중국인 주문모 신부가 입국한 뒤 마티아의 집으로 인도되었으나 밀고자에 의해 신부의 입국 사실이 알려지게 되고 주신부는 마티아 집에서 빠져나와 여회장 강완숙 골룸바의 집으로 피신하게 됩니다. 강완숙은 양반 집안 출신이었는데 조선의 풍습에 따르면 양반집은 관원이 들어가 가택수색을 할 수 없었고 더욱이 부녀자가 주인인 집에는 외간 남자의 출입이 금지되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최인길 마티아는 주신부가 피신할 시간을 벌기 위해 자신이 신부로 위장하고 중국어를 하며 집에서 포조를 맞이합니다. 결국 동료밀사 윤유일 지황과 함께 체포되고 순교하게 됩니다. 지황사바는 1767년 한양의 궁중학사 집안에서 태어났으며 조선에 복음이 전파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자원하여 교리를 배웠습니다. 성격이 순직하고 부지런했으며 천주교에 입교한 뒤로는 하느님을 사랑하는 데만 열중했습니다. 1793년 윤유일과 함께 밀사로 선발되어 사제의 영입을 위해 노력합니다. 1794년 12월 24일 밤에는 주문모 신부를 조선에 잠입시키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그러나 밀고자로 인해 신부의 입국 사실이 알려지면서 체포되어 윤유일 최인길과 함께 혹독한 형벌을 받고 순교하게 됩니다. 윤유일, 최인길, 지황은 체포된 뒤 혹독한 형벌을 받았지만 주신부의 행적을 발설하지 않았으며 끝까지 굳은 신앙을 지켰습니다. 결국 박해자들에 의해 맞아서 숨을 거뒀고 시신은 강물에 던져졌습니다. 1752년 중국 강남에서 태어난 주문모 신부는 최초의 외국인 사제로 6년간 조선에서 왕성한 활동을 하였습니다. 신자수가 4천여 명에서 1만 명까지 증가할 정도였습니다. 신자들의 교리 공부와 정교 활동을 위해 명도회를 조직하였고 교리서도 집필하였습니다. 또한 강완숙을 조선천주교회 최초의 여회장으로 임명하여 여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였습니다. 신유박해가 일어나고 주문모 신부는 강완숙의 보호로 몸을 피하고 청나라로 피신하려 했으나 조정에서 자신을 찾으려고 신자들을 잡아들이는 것을 보고 한양으로 다시 돌아가 내가 당신들이 찾는 천주교 신부라고 자수합니다.
1801년 5월 31일 49살의 나이로 한양 새남터에서 참수형으로 순교하였습니다. 주문모 신부가 순교할 때 기이한 현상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나는 천주교를 위해 죽습니다 라는 말을 남기고 무릎을 꿇고 두 손을 합장한 채 머리를 숙이고 칼을 받는 순간 맑고 청명했던 하늘은 갑자기 구름으로 덮였고 거센 바람이 일더니 번개가 온 하늘을 가르고 천둥이 울리며 흙이 섞인 비가 억수같이 내려 주위가 물바다로 변했다고 전해집니다. 신부님이 숨을 거두자 폭풍우는 가라앉고 해가 찬란한 모습으로 나타나 참혹한 광경을 보지 않으려고 얼굴을 가렸던 사람들은 오히려 머리를 들어 승리를 축하하는 감사의 마음을 가졌다고 합니다. 주문모 신부의 머리는 닷새 동안 나무 끝에 매달려 있었는데 매일 밤 무지개 같은 환한 빛이 시신 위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신부님의 시신은 포졸들이 교우들 모르게 매장하여 그 보배로운 유해를 찾지 못하고 어농성지에는 가묘를 조성하여 현양하고 있습니다. 당시 목숨을 바친 청년 순교자들의 순교신심을 생각하며 수원교구는 어농성지를 청소년들을 위한 성지로 정하고 기도생활 체험학교, 복사학교, 본당 피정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I wonder how long this road goes until our paths collide. Will I recognize your voice as you take my side?
성당과 사무실이 있는 건물입니다.
How many candles will we burn before we light just one? How I pray you'll hold on till our vows are sung.
순례자 도장은 이곳에서 찍을 수 있습니다.
And I don't know who you are, but I promise you my heart.
현재 청소년 피정의 집이 완성된 게 아니라서 기금을 모집하고 있었습니다.
I don't know when we'll be together singing harmony,
사무실 건너편에는 화장실과 카페가 있는 건물이 있습니다.
but I already love you,
카페는 무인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and I will always love you. How Your hands feel on my face as you tilt my chin.
새로 지은 건물이 보였는데요. 피정의 집으로 이용하는 것 같았습니다.
What words will be on my lips? The silence as you kiss them.
순교자 묘역으로 가는 길입니다.
How many dances will we dance in our younger days? Holding hands, the wrinkles form as we grow gray.
숲속 십자가 길은 바닥이 좋지 않아서 가지 않았습니다. 순교자 묘역입니다.
I don't know who you are, but I promise you my heart. I don't know when we'll be together singing harmony.
이곳은 파평윤씨 선산을 기증받았고 수원교구는 이곳을 순교자 17위를 현양하는 공간으로 일궜습니다.
I will always love you. While I wait, though you seem far,
지금까지 어농성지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아직 완성이 되지 않은 성지인데 나중에 완성이 되고 나면은 굉장히 거대한 청소년 시설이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하셨으면 꼭 유튜브 채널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께 주님의 은총이 늘 함께하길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And I don't know who you are, but I promise.